I'm 멋있잖아 최선이야. 그냥 그냥 말자 자지박으면 t 짝 못하겠네 얘들. h 대 조합 보 y d 그냥 완전 그냥 개판 t e r 우리가 o w I 다 우리 w 시 o u w a 네 우리. 그냥 a k e me h o 친구 오늘 롤 좋게 합니다. 너무 화난다 오늘 바로. 아, 어? 그거 챈 캐리 할뻔 하다가 우리 팀그 미드가 너무 썼잖아. 어? 그거나 이겼어? 수... 도파가 와서 이겼어. 보여줄게. 이건 마이 안락 찢다 와, 이씨 세나 정어도안 되는 거죠. 와, 애니 상대로 정원 안 돼. 아, 방금 소름 돋는 게 처리 아예 기본이 안돼 있네. 타임 스프도안 찍어 놨네다 네. 아유 그렇죠. 다 <laughs> 알고 있구나 내가 에니펙한 거아 들켜보소? 오이 아냥 o n t talk to us, but I l i 就那几个。 다르다 한번 해 주고 마이 <laughs> 마이 보트 마이 보트 마이노폴 no, 마나가 없어 아나무 뭐, 마나

아 내가 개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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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아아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아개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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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개개개개개개개개개아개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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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대치 비대치. 아니, 근데 저 젤리가 청하저 뭐, 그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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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

诺比亚。 이 키를. 예! 완전 압도하고 이 키를. 이 키를. 이키이 키를. 이 키를. 이 키를. 이 키를. 이 키를. 이 키를. 이키이 키를. 이키 어떻게 풀교환이면 무조건 이득이야. 뭔지 알지? 아, 아, 이 녀석아, 알리지 다이아야, 다이아. 어어어? 아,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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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없어, 완화 없어. 아,

이게 역시 정체 모는 다이아 가겠네. 이 아이들, 뭐? 이거 네, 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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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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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안되지아안되지뭐 아아와개새끼 아니. 아니. <laughs> 이거 어떻게 다, 어, 어까... 인정하지, 너 봤지 방금 내꾸는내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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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제가 먼저 남타시전 해가지고 아로에나가 너무 부족티에 어이구 어 왔고 템플리데이 이렇게 데가서네요 네, 와일이이나 아니. 아유, 오, 제발! 만화 없어? 아유, 병신 저거. 병신, 병신. 어떡가냐 아니, 아니. 만화 없는 것 딱히도 는데이 녀석아. 아니, 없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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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고. 내가 계속 개인생이 됐잖아. 만화 가야 될것 같은데? 와, 아, 나 가야 돼! 아, 이거, 안 되겠다. 체리 <laughs> 안 믿는데. <laughs> 오, 야, 게임 이상해진다, 이거. 보여줄게, 이 녀석아! 어? <laughs> 아, 네. <laughs> 보여줄게.

아이, 지금 보해서 뭐해? 나 m 없어 o m a n Hey, s t 야 빠아 빠라 빨얘 무조건 온다 와... 아아아 아니... 여기 왔얘 잡으라고! 아야와아리가스이 아니었어, 스턴 상태가 아니었어, 인정? 아니야, 마, 맞았어, 근데 안요 그, 내가 스턴 상태가 아니었어. 아, 이거 잘안 되네. 아, 근데 라이즈가 너무 와. 라이즈가 너무 내려. 아, 근데 이거 진짜 둘다 잡는 거였는데. 보여줄게 이 녀석아. 끝난 게 아니야. 너 그렇게 좀 빨리 하면 너 키워브 키워 나는 거야. 개 x 와, 와 저게 안 죽어? 와 저게 안 죽어? 와... 얘 억까다 씨바방 아유츄을왜보세 풀어!! 이씨 서나왔대아왜 아무도 안와 아제 아, 마이가 왔네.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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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니 싸게 싸게 게 싸게 싸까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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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지 이거 근데 빨만궁잘 알만, 밀치면 진짜 그냥 통으로 찍혔데 잠깐만 너노 간다 간다! 어? 아, 한번 나이스~! 와 바위가 다 있다. 진짜. 아~~ 구주 섰다! 아.. 방베리어! 와.. 섹시.. 아무것도 못하죠? 우리 저거 저것도 먹어. 었 위험. 위험. 어. 위험 먹어면 이게. 헬스. 나좀 넣어. 잠깐만 어, 가나숨 돌이. 먼저 있... 어, 말로 갔어. 아, 저로 갔어. 아, 진짜 습관, 이거? 너무하네, 얘는. 네 아이고, 다이슨 다, 예! 다 예! 드세요, 다 드세요. 아, 근데, 잠깐만, 나 만화가 쪼끔 부족해요. 붙이고, 저, 어, 패 뺄게요. 잘 빨아 빨았... <laughs> 잘 빨았다 잘 빨았어 다이브 잘... 아이거 게임 다 넘어갔네 말이야. 아니 지금, 지금 점천이 점처리, 정천이가 자꾸 저희 탓해요 다이브 죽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말이 안 된다. 나녹음이긴 한데? 지마지마 yeah, 오.. 어, 오케이.. 자, I 기 m 거 cock, I am a 가봐 c k I am a cock. I am a cock. I am a c o c 먹었다 m a 영원의 콧잎 이거, 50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내가 내가 딱적 이거, 이거. 이거, 스거 이거, 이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기긴거 이거, 이거. 이거, 한테이달이긴 했다. 한테좀 달리긴 했다 어쩔 수 없다 아, 또 우리가 자리에 이기네 아. 존나 많이 따라왔지 야 우리가 저것도 먹었어 아타카 아니 야그 K.. 야 무슨 그 육성... KDA로 따지면 안되지 게임의 을 네 어디? 저걸 붙잡는다고? 이런고이데도 대박! 내가 <sprays> 바리 <unified trzeba> 헤디잖아, 중요할 때육먹어 육. 아무것도 못찾 m 지야이 o 까지밀 h 면 see. I look at t 가 e b e g 어, 내 새끼 봐라 어? What's that? w 어어 됐다 그만해. 이 키보드 마우스로 이불을 리자가자 박아 박아. 아니 있어. 분명히 해없어 동신이도. 뭐? 이러면 이속 빨라지잖아. 다고놈들 형들 신같은새끼적 저런 애들 땜에 ㅈㄴ ㅈㄴ 말이 안되잖아 이거는 이번거는 일로와 나한테는 되게 대야지이 녀석아 <놀�> <solupper> <놀� comfy> 어? 오 ㅅㅂ 어나나나 노궁? 노궁이라서 네, 아, 다 저랑, 다 튀어, 아어 튀어, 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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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캐리.. 캐리해주면 되네 캐리로 보답한다 캐리 캐리 캐리용 간다! 바로 꼼짝 못하죠? 바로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밀어. 쉽잖아 게임! 돌리면 되잖아 이..이게 또.. 이렇게 하면 이기잖아 이거 이게 롤이무 뭐.. 포탑 부시기 좀 무섭고 그냥 킬 많이 먹는다고 이기는.. 어유..이것들 이거 초보들.. 그냥 포탑 부시면 이기는 게임! 아무것도 못하게! 아무것도 못하게! 땀 <laughs> 이거! 이거! <laughs> 아무것도 잡아, 잡아. <laughs> 잡아, 잡아, 잡아. <laughs> <laughs> 아 I 아무것도 know. I don't k n 아 w I don't 한번 o w 잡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캐리 캐리 y carry 캐리 r r y c 캐리 r y 서로 캐리 y carry 캐리 r r 캐리캐리 r y carry c